옛날 아주 먼 옛날 작은 마을에 살던 한 소녀가 있었어. 이름은 희나였고 희나는 항상 꿈이 가득한 아이였지. 희나는 커서 멋진 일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 그래서 언젠간 멀리 떠나 열심히 배우고 나중에 자기가 자란 마을로 돌아오겠다고 다짐했어. 내가 다시 돌아올 때는 엄청난 사람으로 변해서 우리 마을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거야. 희나는 손을 꼭 쥐며 결심했어. 희나는 긴 여행 끝에 도시로 갔어. 거기에서 희나는 열심히 공부하고 새로운 것들을 배우며 하루하루 최선을 다했지. 땀을 펄펄 흘리며 어려운 일도 이겨내고 아플 때도 이를 악물고 견뎠어. 치익치익. 희나가 밤낮 없이 책을 읽으며 연필을 써내려가는 소리가 들렸어. 시간이 흘러 희나는 도시에서도 이름을 알릴 만큼 멋진 사람이 되었어. 그런데 말이야, 희나는 시간이 흐를수록 마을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졌어. 그래서 희나는 말했어. 이제 내가 배운 것들과 내가 가진 것들을 가지고 우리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이번에는 처음 떠날 때보다 훨씬 더 단단한 다짐을 했지. 드디어 커다란 보따리를 어깨에 메고 희나는 마을로 돌아왔어. 타가닥 타가닥. 희나가 마을로 들어설 때 그녀를 알아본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 어머나, 저기 희나 아기가 아니냐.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다니. 사람들은 희나를 향해 뛰어와 안아주며 기뻐했어. 희나는 마을 사람들에게 그간 배운 것들을 나누어주고 마을을 더 행복한 곳으로 만들기 시작했어. 두두둥. 빵빵. 마을이 점점 활기를 띠며 변해갔어. 이렇게 마을로 돌아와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걸 옛날 사람들은 금의환향이라고 불렀대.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쉽게 말하면 멋지게 성장한 사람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와 고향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는 거란다. 친구들, 너희도 언젠가 금의환향처럼 훌륭하게 성장해서 주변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지 않니? 그러니까 오늘도 한 걸음씩 하고 싶은 일들에 최선을 다해보자. 약속 빠밤.